감사합니다. 빨리 나오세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정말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저희도 여러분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 네, 재밌더라고요. 네, 지금부터 핸드폰을 가지고 저를 마음껏 찍을 수 있는 포토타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찍는 척이라도 좀 부탁드릴게요.
음.
제가 앞에 포즈를 취하고 있는데 아무도 안 찍으시면 되게 창피하거든요.
뭐나게? <laughs> 어떻게? 음.
네, 이렇게 사진 정말 많이 많이 찍어주시는데요. 이 사진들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SNS 많이 하시죠?
네.
네, 한 3분 정도 하시네요. 해보세요. 재밌더라고요. 나머지 다 싸이월드 하시나봐요. <laughs> 네, 그러면 각종 SNS도 제발 많이 올려주시고 스토리 저희 언급해서 올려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다 regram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각종 예매처, 인터파크 네이버 각종 예매처에 별점 5개와 좋은 의견 남겨주시면 저희가 올라가시면서 어마무시한 선물 1인당 하나씩 준비해놨으니까요. 천천히 앞에 있는 QR코드나 뒤쪽에 있는 QR코드 찍어서 천천히 5글자라도 괜찮습니다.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죠. 재밌었어요. 잘 봤습니다. 이 정도만 남겨주셔도 되니까요. 이렇게 남겨주시고 꼭 올라가서 1인당 하나의 어마무시한 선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가시는 발걸음 편안한 발걸음 되시고 추운 날 감기 꼭 조심하시고 지금까지 저희는 연극 은밀한 연애였습니다. 감사합니다.